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상반기도 거의 다 지나고 이제 하반기에 접어들겠습니다. 세월이 빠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멀지 않습니다. 찬송가에 있는 그대로 하루길 되는 저 본향입니다. 하루하루를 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마귀의 정체 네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마귀를 먼저 강론하고 또 다음번에는 사탄에 대한 말씀을 강론하고자 합니다. 먼저 마귀의 정체입니다. 마귀는 첫째, 생각을 가진 존재입니다. 인격을 가진 존재이며 결단코 악한 에너지이거나 어떤 기운이거나 어떤 파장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현대인들은 사실 마귀의 실체를 알지 못해서 악한 힘, 기운, 에너지로 이해하고 있는데 그것은 마귀를 잘 몰라서 하는 거짓말입니다. 사탄, 마귀, 귀신들은 하나의 실체이며 사역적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명백한 피조물이고 마귀는 하나님이 창조한 천사장 루시퍼가 타락하여 이 지상으로 쫓겨난 영물입니다. 쫓겨날 때 함께 내려온 무리들이 귀신들 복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인격체입니다. 마치 비교한다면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신데 성령님을 어떤 영적 에너지로 선한 기운으로 이해하는 단체가 있는데 뉴에이지 운동, New Age Movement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 자신이시며 인격자, person이시며 뭐 something이 아닌 누구, someone, 인격자이십니다. 사탄을 어떤 힘이나 에너지 정도로만 생각할 때 찾아오는 잘못은 내가 원치 않는 악한 기운에 눌려서 내 자유의지가 아닌 어떤 힘에 압도되어 죄를 짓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교리를 공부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뉴에이지 운동이라든지 이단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신자들조차 이야기하기를 나의 자유의지가 아니라 무엇인가에 압도되어 끌려가서 원치 않는 일을 하게 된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책임 회피입니다. 자신의 자유의지가 끌려가서 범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이 절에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원문을 번역하면 예언자들이 황홀경이나 무아지경에서 예언을 하는 경우 성령으로 하는 것이고 다른 어떤 영들의 지배를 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성령님도 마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인가에 압도를 당해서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생각을 우리 마음에 주어 나의 자유의지에 의해 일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상태가 심화된다면 그때는 완전히 자신의 의지가 약해질 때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성경의 원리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압도되어 어떤 일을 하도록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며 마찬가지로 마귀 또한 나를 어떠한 힘으로 압도해서 원치 않는 죄를 지을 수 있도록 만들 수는 없습니다. 야고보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에게서 도망하리라. 여기에 대적하라, 헬라말로 αντίστημι, resist, 대적하라는 말은 대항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처럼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외쳐야 합니다. 사탄 마귀가 어떠한 힘이나 기운이나 어떤 에너지가 아니라 나를 압도해서 죄짓게 하는 힘, something이 아니라 분위기를 조장하여 스스로 죄를 짓도록 하는 영물, someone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마귀의 완전한 거짓말과 제안을 받아들이거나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거부할 수 있는 것도 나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결단코 그 어떤 것에 책임을 전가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신들림이나 무당을 내가 거부하면 거기에 예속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귀는 자기를 인격이 아닌 어떠한 힘, 능력, 에너지로 믿도록 사람들을 속입니다. 실제로 에너지로 기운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뉴에이지 운동이나 기운 수련 등 이런 것들에 노출되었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도 성령님을 인격자가 아닌 에너지로 생각하는데 그것은 무지의 소치이기 때문에 성령님을 에너지라고 말하는 순간 성령님을 someone 인격에서 something 물건의 존재로 추락시키는 범죄가 됩니다. 그 첫째, 마귀는 불신자들의 마음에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았던 가룟 유다의 마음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 팔려는 생각, 헬라말로 παραδιδομή니, 이것은 마귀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옥자를 정하고 있는 신자들의 마음에는 결단코 들어올 수 없습니다. 둘째는 개인과 공동체를 인도하거나 혹은 공격하는 사탄 마귀입니다. 교회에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았을 때 공동체와 같이 나눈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생각한 것을 교회 공동체와 함께 나눌 때 우리는 개인 그리고 교회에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메시지를 공동으로 듣기도 합니다. 우리는 한 개인이면서 동시에 교회 공동체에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사탄은 항상 하나님의 방법을 카피하기 때문에 성령님이 각 개인에게 말할 수 있는 것처럼 마귀도 개인에게 거짓말하고, 성령님께서 교회 공동체에 말씀하신 것처럼 마귀도 교회 공동체를 공격하여 분쟁과 분리를 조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도 했습니다. 저는 일평생 목회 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바이며 특별히 사탄 마귀가 교회 공동체를 공격하는 경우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몇몇 사람을 유혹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찢는 분쟁과 분리를 하게 하여 떠나갔으나 가진 진통을 겪는 것을 보게 됩니다. 셋째, 마귀가 공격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이유. 저의 목회 경험을 뒤돌아보면 제가 제일 힘들었던 때가 마귀가 치열하게 싸우기 시작한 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출석하는 교회에 알 수 없는 일로 그냥 힘들어져 은혜가 떨어지고 성도의 수가 줄어들고 분위기가 냉기류가 흐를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동트기 전이 제일 어둡다라는 세상적인 말들로 치부하는 것은 영적인 현실과 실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가 교회 공동체를 괴롭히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영적 전쟁의 실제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은 내 생각인가 마귀의 생각인가? 그것을 더 세분해서 첫째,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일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덴 동산의 하와가 사탄이 한 거짓말을 받자 말자 선악과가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악과를 맛있고 예쁘게 만들고 유혹적인 과일로 만들어 놓고 먹지 못하게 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아담과 하와는 잘못된 말을 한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무엇을 간절히 원하다가 그것을 가지게 되면 잘못된 선택이었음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처음에 갖고 싶어서 애가 달았을 때 했던 그 생각은 내 생각이었는가? 예를 들어 이 물건이 꼭 필요하여 구입했는데 나중에 간직할 데가 없어서 애물단지가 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 욕구, 갖지 못하면 미칠 것 같은 생각은 과연 내 생각이었을까? 우리는 매일 하고 있는 생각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둘째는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판 일입니다. 사탄이 가롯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고자 하는 생각을 넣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그 생각은 가롯 유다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팔 생각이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 생각을 넣어준 것은 마귀입니다. 하지만 만일 지옥에 있는 가롯 유다가 만일 처음에 그 생각을 넣은 것이 마귀라는 것을 알았다면 어땠을까요? 시작은 마귀지만은 마귀가 넣어준 그 생각을 품고 실행에 옮긴 것을 후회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무엇인가를 실천했을 때 누구를 위한 실천이었는가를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 마귀, 귀신들, 이것은 인격체입니다. 서먼입니다. 비교하기가 좀 깨름직하기는 하지만 성령님도 영체로서 비교가 되어서 성령과 마귀의 사역을 비교 말씀드렸습니다. 그 비교가 어느 도달이지만 우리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하여 비교했습니다. 성령님이 어떤 보이지 않는 영이라고 해서 물건으로 생각합니까? 어떤 기운으로 생각합니까? 인격체입니다. 마귀도 타락한 천사, 인격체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물의 영체입니다. 그러므로 사탄 마귀는 우리를 범죄하도록 분위기를 조성하여 내 자유의지로 자기의 뜻을 이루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고 우리의 생각을 컨트롤하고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애를 쓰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처럼 사탄 마귀가 역사했을 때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외쳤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지 않는 생각이 나를 엄습할 때 자리 잡지 못하도록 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외치는 이 길밖에 없습니다. 그 외침은 나의 인격으로 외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외쳐야 성령이 역사하여 그것을 능히 제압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놓고 하루를 뒤돌아볼 때 왜 그렇게 했을까라고 하는 후회 막심한 일들은 거기에는 항상 사탄 마귀 귀신들이 역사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삶을 반복하여 살지 말고 우리들도 주님의 뒤를 따라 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외치면서 의연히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우리의 생각은 두 갈래로 나누어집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반대로 사탄 마귀를 기쁘게 하는 생각, 두 생각의 기로에 선 우리들이 항상 우리의 부족과 연약으로 인해서 주님의 생각을 앞세워서 따라가지 못하고 정욕을 따라서 사탄 마귀의 유혹인지 알면서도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이 불의불충한 종들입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러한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외치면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있사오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 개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